월스트리트저널은 19일 소식통을 인용, 시진핑이 리카싱의 행동에 분노한 이유가 항구 매각 결정을 내릴 때 베이징 당국의 동의를 얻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전합니다. 중국 정부는 원래 파나마 항구 문제를 트럼프 정부와의 협상 카드로 사용할 계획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리카싱은 시 주석의 큰 그림을 망친 셈입니다. 호주 거주 법학자 위안홍빙은 대기원과의 인터뷰에서 실제로 리카싱이 항구 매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중국 비밀 경찰 시스템이 이를 탐지, 몇 개의 국영회사를 통해 리자청과 거래를 하려고 했다고 전합니다. 그러나 리카싱은 갑자기 미국 회사와 거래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위안홍빙은 리카싱이 미국 기업과의 거래를 결정한 배경에는 그의 배후에 중공의 많은 권력 가문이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 중공 권력 가문은 시진핑과 트럼프가 격렬하게 충돌할 경우 미국이 전 세계적으로 중국에 경제 제재를 가하여 중국 공산당 현직 고위층의 해외 자산을 몰수할 것을 매우 우려하고 있으며, 동시에 은퇴한 권력자들의 해외 재산도 몰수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위안홍빙은 그들은 모두 리카싱에게 항구 관할권을 미국 회사에 매각하는 방식으로 트럼프에게 투항을 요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즉, 시진핑이 미중 열전을 일으키면 우리는 사실상 트럼프를 지지하며 미국을 지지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재산을 몰수하지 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위안홍빙은 중국 공산당 내부가 모두 퇴로를 마련하기 시작했으며 이것이야말로 시진핑의 가장 큰 위기라고 강조했습니다.